빛나던 시절 뒤로 하고 가도 보고 싶어라 그리운 그 얼굴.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. 낯선 그 저 내가 쏙 들어 앉아있던 그 눈동자 그 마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사랑을 주던 그리운 그 얼굴 물론 그 그림처럼 사라지네. 보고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. 오늘도 산책을 하네. 오늘도 산책을 하네. 아, 망했다. 망했다. 산책해야겠다. 망했다. 아니 저 여, 저녁 여덟 시, 저 아까 일곱 시 반에 일곱 시 반에 산책 갔다 왔거든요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얘 노래한다. 노래 노래 부른다. 노래 부른다. 노래 노래 부른다. <laughs> 아, 알았어, 이리 와봐. 이리 와, 안아줄까? 이리 와, 이리 와. 어. 야. 응, 가자, 가자. 언제 끌 거예요? 여러분, 저는 이제 그만 애가 애가 울어가지고요. 음, 제가 애가 울어가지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고맙, 고맙습니다. 산책해야 될 것 같아요. 님들 때문에. <laughs> 당신 때문에 지금 새벽 두 시에 산책하게 생겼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따가 오후 두 시에 저희 하데스 합방 하니까 그때 많이 보러 오세요. 여러분 잘 주무시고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